때는 조선 중기, 임진왜란의 상흔이 아직 가시지 않은 경상도 안동의 어느 고즈넉한 마을이었습니다. 이곳에는 전란으로 어릴 적 부모님을 모두 여의고 25이 되도록 외톨이로 힘겹게 살아가는 강민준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남들보다 배는 더 성실하게 일했지만 어찌된 일인지 하는 일마다 실패하고 빚만 늘어가니 그의 얼굴엔 늘 수심이 가득했습니다.
대체 왜 나에게만 이런 시련이 계속되는 걸까? 나름대로 바르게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어찌하여 매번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하는지. 다른 이들은 다들 잘만 사는 것 같은데 세상에 나 혼자만 이리 고생하는구나.
민준은 지난달에도 땀 흘려 일한 품삯을 떼었고 그 전에는 동업하자던 친구가 밑천을 들고 사라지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푹푹 찌는 어느 여름날 초저녁, 민준은 또다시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터덜터덜 마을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젠장, 오늘따라 왜 이리 더운 것이야. 되는 일이 하나도 없으니 몸도 마음도 지치는구나.
해는 서산으로 뉘엿뉘엿 넘어가고 매미 소리만이 그의 처량한 심정을 대변하듯 요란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한참을 걷던 그의 귓가에 어느 대감 댁에서 흘러나오는 풍악소리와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허, 누구는 태어날 때부터 양반으로 태어나 저리 잘 먹고 잘 사는데 누구는 하루 끼니 걱정뿐이니 인생 참 불공평하군.
남의 즐거움에 괜히 심술이 난 민준은 갑자기 아랫배에 신호가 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더운 날씨에 물을 많이 마신 탓인지 급한 마음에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마땅한 곳이 없자 그는 잔치가 한창인 대감댁 담벼락에 노상방뇨를 하고 말았습니다. 시원하게 보리를 보고 돌아서는 순간 마침 밖으로 나오던 하인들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이놈이 감히 여기가 어딘 줄 알고 대감마님 댁 담벼락에 이리 더러운 짓을 하는 것이냐.
죄송합니다. 정말 너무 급해서 그만 실례를 저질렀습니다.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소란의 대감이 밖으로 나왔고 자초지종을 들은 그는 노발대발하며 소리쳤습니다.
이런 무례한 놈을 보았나. 이리 경사스러운 날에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 남의 집 담벼락에 그런 추잡한 짓을 한단 말이냐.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
대감마님, 제발 한 번만 너그러이 용서해 주십시오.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닙니다.
듣기 싫다. 저놈에게 곤장 20대를 쳐서 내보내거라.
결국 민주는 하인들에게 붙들려 매질을 당하고 허름한 옷차림 위로 흙먼지까지 뒤집어쓴 채 쫓겨났습니다. 욱신거리는 몸을 이끌고 걷던 민주는 휘영청 밝은 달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아버님, 어머니. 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이리도 힘이 듭니다. 이럴 바에야 차라리 저도 데려가시지 그러셨습니까?
그렇게 넋놓고 신세 한탄을 하고 있을 때 어둠 속에서 한 노파가 나타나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말을 걸었습니다.
이복의 젊은이 힘들다고 그리 함부로 죽는 소리를 하면 그 말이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는 법이라네. 자네가 이리 힘들고 모질게 사는 것을 자네 부모님께서도 원하지 않으실 걸세. 그러니 힘을 내어 다시 살아보게나.
민주는 노파가 자신에게 동냥을 얻기 위해 좋은 말을 한다고 생각하고는 투명스럽게 쏘아붙였습니다.
할멈, 세상은 원래 불공평한 겁니다. 노력한다고 다 잘 되는 게 아니니 헛된 희망일랑 버리시오. 아등바등 살아봐야 별거 없으니 그냥 마음 편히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게 제일입니다. 살아온 세월 동안 그걸 모르니 아직도 이런 행색이신 것 아니오.
허허. 내 모습이 그리 편안해 보이지 않는가 보군. 말로는 모든 걸 포기한 듯하지만 내 보기엔 자네 마음은 그렇지 않아 보여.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고 자신이 한 일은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오는 법이니 이 말을 잊지 말고 명심하게나.
쓸데없는 소리 마시오. 그냥 엽전 한 푼 달라고 하면 될 것을 뭘 그리 길게 늘어놓는 것이오. 내가 줄 수 있는 건 이것뿐이니 부족하거든 다른 데나 가보시오.
민주는 귀찮다는 듯 엽전 한 입을 꺼내 노파에게 휙 던졌습니다. 그런데 그 엽전이 정확히 노파의 이마에 맞고 땅에 떨어졌습니다.
이런. 괜찮으시오. 미안하오, 할멈. 그냥 주려던 것이 그만. 이마에 맞을 줄은 몰랐소이다.
민주는 당황하여 사과를 하고는 무안함에 귀까지 빨개진 채 서둘러 자리를 떴습니다.
명심하게. 모든 것은 자네 마음먹기에 달린 것이고 자네가 한 그대로 자네에게 돌아갈 것이야.
다음 날 민주는 여전히 기분이 좋지 않은 채로 주막에서 국밥으로 아침을 때우고 있었습니다. 그때 옆자리에 앉은 불량배 하나가 시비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허, 이놈 꼴 좀 보게. 날도 더운데 보는 사람 짜증나게 하는군. 저리 좀 꺼져서 먹지.
내가 먼저 와서 먹고 있었소이다. 더우면 당신이 다른 자리에 앉으시오.
뭐라고? 이놈이 말대꾸하는 것 좀 보게. 날도 더운데 어디서 성질을 돋우는 게냐.
왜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시비를 거는 것이오? 날도 더우니 쓸데없는 싸움 말고 가던 길 가시오.
별것도 아닌 일로 시작된 말다툼은 결국 주먹다짐으로 번졌고 민준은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불량배에게 실컷 두들겨 맞았습니다. 땅바닥에 쓰러진 민준을 보며 분이 풀렸다는 듯 불량배는 국밥값이라며 엽전 한 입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그 엽전이 공교롭게도 땅에 쓰러져 있던 민준의 이마에 정확히 떨어졌습니다.
어이쿠. 일부러 그런 건 아니네만 평소에 맞을 짓을 많이 하고 다니나 보군. 하.
불량배는 껄껄 웃으며 사라졌고 민준은 엽전에 맞은 이마를 문지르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아야. 엽전 한 입이 이렇게 아플 수가. 이마가 부어오르는 것 같구나.
그 순간 민준의 뇌리에 어젯밤 노파의 얼굴과 그녀의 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노파도 이만큼 아팠을까? 내가 한 행동이 정말 나에게 돌아온 것인가?
생각에 잠겨 정처 없이 길을 걷던 민준 앞에 한 보부상이 다급한 얼굴로 나타나 말을 걸었습니다.
이보시오, 젊은이. 내 급히 가볼 곳이 있는데 이 짐 때문에 갈 수가 없구려. 잠시만 이 보찜을 맡아줄 수 있겠소?
처음 보는 사람에게 덥석 짐을 맡기는 것이 의아했지만 민준은 그의 간절한 표정을 보고 그러기로 했습니다.
한 시진 안에 꼭 돌아오리다. 저 앞마을 주막에서 기다려주시오. 돌아와서 아주 거하게 식사를 대접하겠소.
좋소. 그리하시오. 한 시진 안에 온다니 주막에서 기다려 드리리다. 대신 약속대로 닭백숙과 막걸리 한 사발은 꼭 사주셔야 합니다.
보부상은 고맙다는 말을 남기고 황급히 사라졌고 민준은 보찜을 들고 약속한 주막으로 향했습니다. 민준이 주막으로 들어서자 왼사내가 다가와 자신이 짐주인인 척 보찜을 가져가려 했습니다.
아이고, 날도 더운데 짐 맡아주느라 고생했소이다. 이제 그만 내가 가져가겠소?
아니, 리시오. 나는 당신을 처음 보오. 나에게 보찜을 맡긴 사람은 그대가 아니지 않소.
그 사람이 급한 일이 생겨 나를 대신 보낸 것이오. 빨리 가야 하니 어서 주시오.
민준은 사내의 말을 믿을 수 없어 보찜을 순순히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건 내가 모르는 일이오. 약속한 한 시즌이 아직 지나지 않았으니 나는 원래 주인을 기다릴 것이오.
사내는 점점 초조해하며 보찜을 억지로 빼앗으려 했고 두 사람 사이에 몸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남의 물건을 이리 대놓고 훔치려 하다니. 당장 물러가지 못할까?
바로 그때 원래 보찜을 맡겼던 보부상이 다른 사내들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보찜을 훔치려던 사내는 그들을 보자마자 줄행랑을 쳤습니다.
저놈 잡아라. 에이, 나쁜 놈. 젊은이, 정말 고맙소. 그대가 아니었다면 큰일이 날 뻔했소이다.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모르겠구려.
뭐려? 그럼 약속대로 닭백숙과 막걸리 한 사발 사주시면 됩니다.
민준의 능청스러운 대답에 보부상 일행은 모두 껄껄 웃었습니다.
하! 물론이지. 두 사발, 세 사발이라도 사드리리다.
알고 보니 그 보부상은 경상도 상단을 이끄는 행수였고 보찜에는 아주 중요한 서류가 들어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주막에서 밤늦도록 술잔을 기울이며 서로의 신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실 나도 그대처럼 임진왜란 때 부모님을 잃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던 때가 있었소. 그때 지금의 상단 어르신께서 손을 내밀어 주셨지. 세상에는 분명 어려울 때 도와주는 이들이 있더이다. 그대에게도 그런 날이 올 것이오.
다음 날 아침 작별 인사를 하던 행수는 민준에게 엽전 꾸러미를 내밀었습니다.
이것은 수문양이요. 그대의 신의에 대한 작은 보답이니 부디 받아주시오.
수문양이라니요. 쌀 8가마를 살 수 있는 이 큰 돈을 어찌.
어제 지켜보니 그대는 신용과 뚝심이 있는 사람이요. 이 돈으로 자네의 길을 찾아보게. 용기를 잃지 마시오.
민준은 생전 처음 만져보는 큰돈에 감격하여 몇 번이고 고개를 숙여 감사를 표했습니다. 스무냥을 손에 쥔 민준은 언덕에 앉아 노파의 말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내가 한 대로 되돌려받는다는 말. 내가 좋은 일을 했더니 이런 복이 왔구나. 그렇다면. 그래. 더 큰 좋은 일을 하면 더 큰 복이 돌아올 게야.
무언가 결심한 민준은 곧장 근처 청룡산에 있는 작은 절로 향했습니다. 그는 스님을 만나 자신이 가진 스무냥 전부를 시주했습니다.
스님, 이 돈을 부처님께 바칩니다. 좋은 일을 해서 받은 돈이니 다시 좋은 일에 쓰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처사님, 이리 큰 돈을 어찌 전부. 나무아미타불.
모든 돈을 시주하고 절을 내려오는 민준의 발걸음은 구름 위를 걷는 듯 가벼웠습니다.
하! 20냥을 바쳤으니 이제 200냥, 아니 2000냥이 되어 돌아오겠지. 이러다 만석군이 되는 것 아닌가 몰라.
하지만 하루, 이틀, 일주일이 지나도 민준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진 돈을 모두 써버려 당장 끼니를 걱정해야 할 처지가 되었습니다. 노파에게 속았다고 생각한 민준은 허기진 배를 붙잡고 다시 절로 올라가 스님에게 소리쳤습니다.
스님, 제가 시주한 돈을 돌려주셔야겠습니다.
처사님, 어찌하여 시주한 것을 다시 돌려달라 하시는지.
좋은 마음으로 시주했지만 아무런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역시 그 노파에게 속은 것이니 어서 돌려주십시오.
처사님, 시주하신 돈은 이미 다 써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일주일 만에 20냥을 다 썼다고요? 거짓말 마십시오. 어서 내놓으시란 말입니다.
스님은 막무가내로 우기는 민준을 조용히 절의 작은 객방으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는 한 여인이 앓아누워 있었습니다.
처사님께서 시주하신 다음 날 산에서 쓰러져 있는 이 여인을 발견했습니다. 처사님의 돈으로 의원을 부르고 약을 지어 이 여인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남은 돈으로는 마을에 굶주리는 이들을 위해 쌀을 사서 나누어 주었으니 지금은 한 푼도 남은 것이 없습니다.
그 말을 들은 민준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멀뚱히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갈 곳이 없어진 민준은 한동안 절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앓아눕던 여인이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어느 날 민준은 법당 앞에서 스님과 이야기하고 있는 여인을 마주쳤습니다.
보살님, 저분이 바로 보살님의 목숨을 구해준 은인인 강민준 처사님이십니다.
여인은 민준에게 다가와 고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 이름은 박서연이라 합니다. 스님께 처사님께서 제 목숨을 구해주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리따운 여인이 자신을 보며 말을 하자 민준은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한 일은 그것은 스님께서.
당황하여 말을 더듬는 민준을 보며 서연은 활짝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후 두 사람은 절에 함께 머물며 점점 가까워졌고 서로에게 깊은 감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하룻밤 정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사실 아버지께서 원치 않는 혼인을 시키려 하셔서 집을 나왔습니다. 모르는 사람과 평생을 사느니 차라리 제가 사모하는 사람과 함께하고 싶었어요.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 힘들었겠지만 그 덕분에 우리가 만날 수 있게 되었으니 나는 지금 정말 행복하오.
그렇게 두 사람이 절로 돌아왔을 때 스님이 웬 중년 사내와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를 본 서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는 바로 서연의 아버지이자 문경 일대에서 가장 큰 부자인 만석군 박진환이었습니다.
스님께 모든 이야기를 들었다.
아버지, 저는 제가 사모하는
됐다. 그리 하거라. 내가 원한다면 저 청년과 혼인해도 좋다. 이 아비는 내가 무사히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족하단다.
생각지도 못한 아버지의 허락에 서연은 감동하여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내가 저 청년 곁에서 저리 밝게 웃는 모습은 이 아비가 처음 보는구나.
박진환은 민준에게 다가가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젊은이, 정말 고맙네. 자네 덕분에 내 귀한 딸을 살릴 수 있었어. 내 딸을 살려준 보답으로 40냥을 줄 터이니 우리 서연이와 혼인하여 나와 함께 큰일을 도모해보세.
네. 장인어른, 그리하겠습니다.
하! 벌써 장인어른이라니.
며칠 뒤 맑게 갠 어느 날 민준과 서연은 마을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성대한 혼례를 올렸습니다. 혼례를 마친 두 사람은 인연을 맺어준 절의 스님께 인사를 드리기 위해 다시 산을 올랐습니다.
스님, 이 절에 머물면서도 부끄럽게 한 번도 법당에 들어가 부처님께 인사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좋은 인연을 맺어주신 부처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민준은 스님과 함께 처음으로 법당에 들어갔습니다. 겸허한 마음으로 불상을 바라보던 그는 무엇인가에 크게 놀라 소리쳤습니다.
스님, 저분은
무엇 때문에 그리 놀라시는 게요? 저 왼쪽에 계신 분은 관세음 보살님이십니다.
민준은 눈을 크게 뜨고 관세음보살상을 바라보았습니다. 자비로운 미소, 인자한 눈빛. 그 얼굴은 바로 그에게 인생의 교훈을 주었던 그 노파의 얼굴과 똑같았습니다.
이럴 수가. 그때 그 노파께서 관세음 보살님이셨군.
민준은 비로소 모든 것이 인과응보의 법칙과 보살의 자비로운 이끄심이었음을 깨닫고 아내의 손을 잡은 채 조용히 불상